네, 이게 Park Quarter 프로젝트 아파트 모형 그대로 재현해 놓은 거고요. 여기가 지금 Saint Kilda 로드예요. 저희가 이제 여기에서 만나서 들어갔잖아요.
네네.
예, 그리고 똑같이 여기도 Saint Kilda 로드에서 이제 entrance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로비, 메인 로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메리어트 호텔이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메리어트 호텔 그 호텔 그 고객님 entrance하고 그다음에 일반 아파트 residential entrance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럼 여기가 어, 주출입구, 주출입구고 호텔 사용하시는 고객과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거주민들이 같은 출입구와 로비를 쓰지만 어, 엘리베이터는 또 따로 돼 있고, 네.
그죠? 달라요. 예, 엘리베이터는 다르고 이 밑에 이제 부대 시설이 같이 들어가는데 이제 수영장도 있고 gym도 있고 private dining room이 있어요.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예, 그죠? <laughs> 모형을 다 짐 다 만들어놨죠.
실내, 실내 수영장, 짐. 네.
그래서 여기 이제 main entrance가 이제 ground floor에 있고요. 여기 이제 자세하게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제 여기는 그라운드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라운드가 아까 부대 시설이 들어갔고요. 일 층부터 오 층까지가 메리어트 서비스 apartment가 들어갑니다.
음,
그리고 이제 육 층부터 십사 층까지가 일반 one bed, two bed, three bed가 들어가고 한 층에 총 이십사 가구가 들어가요.
네.
십사 층까지는.
스물네 가구. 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스카이매너 어, 모델하우스 보셨잖아요.
네.
그래서 스카이매너는 십오 층, 십육 층에 있을 예정이고요.
음,
어, 한 층에 열두 가구, 이제 좀 사이즈가 크죠. three bed, four bed니까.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십칠 층에 이제 펜트하우스.
아,
펜트하우스는 여기 이게 네 동이 있잖아요.
네.
요 네 동이 한 동씩 한 집이 한 가구씩 들어가요. 그래서 총 네 가구가 펜트하우스에 들어갑니다.
펜트하우스는 이 한 동의 전체 면적을 한 가구가 다 사용한다.
그렇죠. 다 사용하고 요 위에 보시면 가든이 꾸며져 있죠.
어, 여기 보니까 또 야외 풀도 있는데요. 각 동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rooftop garden이고요.
네.
예. 그래서 요렇게 이제 access가 약간 이게 한 동마다 이제 access가 가능할 거고, 여기 이제 수영장 있고, 어, 그 바베큐 area도 있고, 이렇게 rooftop garden이 꾸며져 있어요.
아, 그럼 이, 이 루프탑 가든은 이 아파트 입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 거죠?
여기가 이제 스카이매너 고객님하고 그다음에 이제 펜트하우스 고객님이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access가 가능하게 따로 되어 있어요.
네. 아, 네.
네. 그리고 이 아파트의 또 특별한 점이 뭐냐면 여기 메리어트 호텔이 들어가잖아요.
네.
여기에 이제 호텔 서비스들이 있잖아요.
네.
이 호텔 서비스의 멤버십을 팔아요.
아, 네.
네. 근데 이제 스카이매너 고객님하고 펜트하우스 고객님은 구매한 고객님에 한해서 이 멤버십이 이 년간 무료로 어, 사용할 수 있게 포함을 해드립니다.
그럼 예를 들면은 호텔 룸 서비스도
그죠? 다 가능해요. 호텔에, 그렇죠.
주문해서 먹을 수 있고, 호텔에 또 다른 부대 시설도 이용할 수 있고.
다 사용할 수 있고 호텔, 예, 호텔에서 어, 해드리는 모든 서비스를 똑같이 누리실 수 있게 이 년, 원래 이게 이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아,
이 멤버십은.
아, 네네네.
그래서 원래 한 가정당 다른 일반 아파트 고객님들도 사용 가능하신데 한, 한 사람당 가구당 판매가 되는 게 있고요.
네, 네.
한 사람당 원래 천오백 불 일 년에 예, 그리고 가구당 네 명에 한해서 한 가구당 이천오백 불 일 년에 그 멤버십을 판매를 하는데 예, 스카이매너 고객님하고 펜트하우스 고객님은 이 년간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오, 음. 아, 이 년간.
이 년간. 그 추가로 이제 다음에는 pay를 하시면 되죠.
오, 괜, 하지만 이 년 동안은 어, 무료로 멤버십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무료로. 그쵸. 모든 호텔의 서비스를 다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 그래서 좀 약간 이 아파트 Park Quarter 프로젝트는 조금 럭셔리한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그러네요. 네.
네, 단층이지만 여기는 보시다시피 아파트, 고층 아파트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view가 굉장히 예쁘고, 예.
음, 음. 야, 이거 뭐, 모형만 봐도 좋네요.
그죠? 그래서 거주용 아파트로 선호하시는, 어, 편이고요.
네,
예. 그 city에 아파트 있는 같은 경우는 좀 작지만 거기는 이제 투자용으로, 거주용도 있지만 이제 좀 가족들이 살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거고요.
네. 음.
음.
그럼 오늘 소개해 주신 이, 어, Park Quarter 아파트는 주로 좀 주거용으로 어, 많이, 음,
주거용으로 사용을 많이 하시고, 하지만 여기도 물론 이제 one bed, two bed 작은 아파트들도 있으니까, 예, 또, 어, 고객님의 뭐 성향에 따라서, 어, 투자용으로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 투자용으로도 네, 할 수 있다. 어,
네. 여기는 삼팔공 멜번이라는 아파트예요. 여기 city 한 중간에 위치하고 있고요. One bed, two bed, three bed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여기도 sub pent하고 펜트하우스도 있고, 근데 지금 여기는, 어, three bed, 어, display unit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실제 아파트.
실제 아파트 실제 존재합니다.
여기가 한국으로 치면은 어, 평수가 어느 정도 되는 거죠?
여기가 이제 three bed라서 좀 큰 three bed예요, 여기는. 그래서 삼십팔 평형 정도라고 예상하시면 돼요.
어, 삼십팔 평.
예, 예.
여기 가격이 어떻게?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일반적으로 three bed가 여기가 두 가지가 있는데 좀 작은 사이즈가 있고 큰 사이즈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원 포인트 나인 포 정도 되고요.
네.
예.
아,
그리고 이제 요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는 이제 원 포인트 투, 그 주차장 각각 딸려 있어요, 하나씩.
아, 그럼 가격 차이가 그래도 꽤 나네요.
그죠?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거주용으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아, 네.
작은 three bed는 구, 거주용보다는 약간 투자용으로 에어비앤비, 에어비앤비 숙박업으로 이제 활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리고 이제 one bed, two bed도 거의 투자용으로 많이 하시죠.
그러면 에어비앤비를 만약에 하게 되면은 제가 어, 한국에서 여기를 또 왔을 때 제가 묵을 수도 있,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한국에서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 일부러 에어비앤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 네.
왜냐하면 혹시나 멜번에 방문하셨을 때 또 숙박을 찾으셔야 되니까, 어, 그러면 이제 투자용으로 이렇게 투자를 해놓고 이제, 어, 오실 수 있는 그 시간을 미리 아니까 그때 이제 예약을 해놓으시고, 어, 그, 뭐 머물다가 또 이제 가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아, 네. 음, 네. 아, 이거 아주 좋은 방법이네요.
예, 예.
오, 여기 뭐 아까 봤던 그 아파트에 비교해서 일반 아파트라고는 할 수가 없는데요.
음.
여기도 너무 좋은데요.
그쵸. 여기도 나쁘지 않아요.
네.
여기도 거주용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고 가격대도 사실 일 점 구이면 적은 가격은 아니거든요.
네. 그래도 아까 그 아파트보다는 거의 원 밀리언 정도가 더 싼 상태니까.
네. 그쵸. 네, 그쵸. 그래서 여기, 예, 요런 느낌도 있다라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러면 요거 inspection 한번 해보실래요?
음. 네. 아, 네. 그러시죠.
여기 지금 master bedroom이라 사이즈가 좀 크죠. 방 사이즈가 크고 옷장 같은 거 여기가 또 아파트라 수납 공간에 많이 넣어놨고요.
네. 음,
네. 그 다음에 네, 뭐 크진 않지만 수납 공간을 구석구석.
이런 것들도 있고. 네.
그다음에 이제 여기가 또 화장실이 딸려 있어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여기 또 좋은 게 저는 이런 게 느낌 괜찮더라고.
아, three bathroom.
거실이 두 개 있는 느낌? 그래서 living area가 있고 dining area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따로 구분이 살짝 되어 있고요.
음,
네, 오늘 이렇게 Park Quarter 같은 분양 상품을 또 보셨고 이렇게 지금 현재 실존하는 또 city 아파트를 inspection 하셨는데 어떠신 것 같아요?
네. 어, 처음 봤던 그 스카이 매너.
음. 스카이 매너, 예, 예.
네, 거기는 뭐 일단 들어가면서부터 네, 너무 좋았고 구매 의사가 뭐 뿜뿜 솟아나는데 돈이 없어서 그렇지.
그죠. 럭셔리하죠. 네. <laughs> 돈이 문제죠.
네. 네. 그 여기 시티에 있는 아파트도 먼저 그걸 안 봤다면 이게 전 럭셔리 아파트인 줄 알았을 거예요.
<laughs> 음. 그쵸, 그쵸.
네.
여기도 사실 여기는 위치가 진짜 좋아요.
네네.
그래서 또 선호하시는 고객님들 많고, 네.
음, 그 각자 뭐 상황에 따라서 어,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원하시는 게 다 달라서. 맞아요.
네, 아무튼 덕분에 오늘 뭐 멜번 아파트를 좀 돌아봤는데 어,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음. 아, 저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이렇게 또 출연을 흔쾌히 <laughs> 응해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구독자로서, 네.
<laughs> 영광입니다.
제가, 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구독을 하고 좋아요를 하고 마지막 알림 설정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네.
꼭 해야 돼요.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요? 알겠습니다.
제가 먼저 할게요.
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